안녕하세요. 서인파더에 나오는 서인입니다.
서인이 엄마입니다.
자, 오늘은 퍼즐을, 아니, 아빠, 이런 퍼즐을 같이 여러분들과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일단 이렇게 돼 있는 부분을 먼저 찾아주세요. 아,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런 거 저 퍼즐이랑 똑같은 거 있으면 여러분들도 갖고 와서 같이 한번 즐겨보세요. 정말 재밌습니다.
즐겨보세요. 가장자리 먼저 찾아주세요.
맞아요.
서인이가 얘기해주세요.
그리고 가장자리에 있는 것들을 이렇게 이런 모양이 있는 것들 모두 다 찾아보세요. 다 이렇게 찾는 게 아니라 봐봐요. 이런 어떤 것들은 이렇게 이런 데도 있고 이렇게 얻는 부분도 있죠. 그런 건데 이렇게 얻는 부분은 아니라 이렇게 있는 부분들끼리만 해주세요. 어, 이거 다 맞아?
음?
자, 엄마.
다들 찾고 계세요? 그래.
모두 찾으세요. 찾으면 더, 더 신기한 부분을 만들 수가 있거든요. 자,
찾고 서인이가 해보세요.
자, 여러분들 좀만 기다려주세요. 왜냐면 우리가 이거 여러분들 아마 바로 다 찾았겠지만 저희는 영상을 찍느냐고 아직 빨리를 못합니다. 좀만 기다려주세요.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이거. 여러분들이 자꾸 하다 보면 어떤 힌트가 나올 거예요. 음, 힌트가 나오면 같이 여러분들과 같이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들 그리고 할 때 어, 박스가 이렇게 두 장이죠. 근데 여기 어떤 건 이렇게 모양이 있는 거죠. 그거는 여러분들이 어려우면 맞출 때 같이 보는 거고, 한 개는 만약에 일단 찾을 때 이런 부분 아닌 것들을 여기다 또 주면 좋겠답니다. 이렇게 여기에 이렇게 아니죠, 여러분들. 이런 것들은 여기 안에 담아드려 주세요.
야, 안 담아, 안 담아. 얼른 해, 서인아.
나왔다고.
서인아, 이거부터 해. 아, 너무 오래 걸려, 서인이.
엄마가 찾아드릴 거예요. 저는 저희들은 모두 같이 너무 오래 걸리니까 저희랑 먼저 하고 있으자요. 알겠죠? 아니, 그치, 이렇게 놔둬, 알겠지?
응?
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가자. 오늘은 가장자리만 하자.
이렇게 찾았죠, 여러분들. 일단 하나 찾은 것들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일단. 응? 자, 요게 있죠. 여기 얼굴이 좀 나와 있는데 좀 얼굴 있는 거 하나 찾아볼까요, 여러분들? 이렇게. 그리고 요거, 요거. 그리고 그걸 합치면 영상 올릴 때는 이렇게 영상 올려가지고 저희는 이렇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여기 바닥에 놓고 하다가 보여주세요 하면은 여기서 이렇게 보여주세요. 알겠죠? 캔디 선생님도 아니 서인, 서인 저도 이렇게 그냥 여기 내려놓고 해볼게요. 여러분들이 안 보일 때는 안 보여요 크게 말해 외쳐주세요.
네.
자, 이런 것들 갈색이랑 왠지 색깔 비슷한 것들은 이렇게 끼워보면 알 수가 있답니다. 음, 가로인 것 같으면 가로로 놔둬주세요. 저희는 이런 모양이거든요. 여러분들 어려울 때 저가 어, 만약에 어, 못 알려준다면 여러분들이 이걸로 봐주세요.
네.
여러분들이 보이게 이렇게 놔둬줄게요. 됐다.
바람 아파. 바람 아파. 괜찮아?
이렇게, 이렇게 찾아서 이렇게 이 모양도 맞죠? 이렇게 맞게끔 해주세요. 음, 저희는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하면 한 건, 한 거랍니다. 이거 맞아? 안 맞지? 안 맞지? 안 맞지?
어, 맞아, 맞아.
맞아? 아빠 부르지 마. 자, 여러분들, 자, 이렇게 잘 영상으로 같이 올려보겠습니다. 잠시만요. 아빠, 아빠.
왜 불러?
아빠랑 같이 한번 재밌게 해보려고.
아빠 운전이고 사대지 일단 끊어야 돼, 끊고. 엄마 저거 용량이 얼마 안 돼.
자, 그 다음, 안 된다.
몇 번 말했어 내가.
어, 이쁘게 이쁘게 이거 영상 찍는 거.
음, 치마치마끼리 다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저처럼 이렇게 길쭉하게 해주세요. 여러분들 이런 모양 되었으면 보여주세요. 그리고 아니면 손을 들어주세요. 아, 여러분들 많이 모두 다 이런 모양이 똑같이 된 것 같아요. 그러면 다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전에 이거 나왔던 걸 여기 다 찾았어? 응. 그럼 엄마도 좀 같이 도와줘. 엄마도 끼울 수 있으면 한번 끼워봐. 음, 아니잖아. 아니, 이거. 틀리면 잘 안 돼. 이런 또 다시 할 수도 있어. 응. 맞지, 맞지. 응. 엄마 팔.
음, 음, 음. 하얀색인가? 근데 뭔데 이렇게 좀만 더 찾아보고 뭔가 이렇게, 이렇게 없을 리가 없잖아. 조금만 있다가 내일, 조금만 있다가 꺼내자 이거 알겠지? 조금만 있어야 돼, 알겠지? 그러니까 빨리 끝나면 좀 응? 자, 이렇게 배 모양이 보여요. 자, 이렇게 되고 원래 이렇게 작았나? 왜 작았어? 어떻게 잘라? 어떻게 작았지? 음, 대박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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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나도 할래. 음, 오케이. 아니야. 알겠지? 응. 어. 일단 그리고 이거 알아. 어디? 이 색깔 보면 거의 이쯤 같지? 그러면 이쯤에 놔두면 또 흰색가 나. 응, 이거. 음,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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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